저저러러러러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나 집에 간다. 허리가 아주 뻑적지근하구만. 뼈조립을 다시 한번 해야겠습니다. 아이고, 뼈가 그냥 아주 그냥 너무 뻐거운 것 같아. 뻑적지근합니다, 뼈가. 오늘 어떻게 운동으로 풀어야 되나?
또는 23살님이 일했나 보네요.
네, 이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을 했는데요, 뻑적지근하네요. 아, 몸이 비올라고 그래서래나? <laughs> 그런 건가요? 늙어가는 징조인가요? 어쩐가요? 나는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누가 얘기해 주었어야지 알지.
다 키우는 23살님이 무슨 일 해요?
무슨 일 하시냐고요? 반도체 장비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뻑적지근한 게 나이 먹어서 그러는 건가? 물어봐야겠네. 나이 먹는 전조 증상인가 모르겠습니다. 다 키우는 23살님은 무슨 일 하시는가?
키우는 23살님이 장비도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뭐 제 돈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사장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거 할라 저거 할라 하면은 이게 비가 오고 비가 올라면 오고 안 올라면 안 오고 그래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몸이 뻑적지근한 건가? 보통 어르신들 그러잖아요. 비 올라 그러면 아우 뻑적지근하다 몸이. 내가 그런가? 내가 늙어가는 건가? 안 되는데 아직까지는 청춘인데. 아직까지 청춘인데 안 돼 이러면
키우는 23살님이 1톤 트럭도 끌 수 있나요?
1톤 트럭도 끌 수 있죠.
왜요? 갑자기 1톤 트럭을? 다 1톤 트럭은 다 끌지 않아요? 네? 다 키우는 23살님도 끌지 않아요? 저는 15인승까지밖에 못 끌어요. 대형면허 시험 보러 갔다가 떨어지긴 몇 번을 떨어졌는지 학원 안 다니고 그냥 갔더니 감이 없더라고요. 이 차가 크니까 딱 버스에 올라타니까 아우라가.
우유든 23살님이 퇴근이 아니고 출근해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출근하신단 말이에요? 아하, 진짜. 나는 퇴근해서 기분이 좋은데 출근이시군요. 예, 주말에 주중에 더군다나 야간에 출근하면은, 아, 아니요.
우유든 23살님이 사장님이요.
에이. 저는 퇴근하고 있고요. 저는 퇴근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야간에 퇴근하는 거 보면은 좀 그리 힘들죠. 이 아저씨를 딸 써야 됐는데.
우유든 23살님이 화면엔 출근인데요.
아, 그래요? 아, 이런. 죄송합니다. 뭐 그냥 마음만 <laughs> 역시 죄송합니다. 아하, 이런. 좀 이따가 시정 좀 하겠습니다. 차 한번 쓰면은. 이런 시간 감각도 없어요. 이래서 늙으면 죽어야 된다. <laughs> 이 말이 나온 것 같아요. 아이, 에잉. <laughs> 아하, 진짜 뻐근하군요. <laughs> 뻐근합니다. <laughs> 아, 참. 순간의 실수가 진짜. 아, 독산데요. 어떻게 예리하십니다. 면도날도 자르겠어요. 다 키우는 3살님, 23살님 면도날도 자르겠어요. 너무 예리해서.
키우는 23살님이 카니발도 보내될 때가 됐군요, 사장님.
조심해야겠는걸요. <laughs> 네, 카니발이 너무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죽여줘 죽여줘 하는데 안 돼 안 돼 하면서 계속 살리는 거예요. 심폐소생술을 그냥 계속 하는 거죠. 좀만 더 살아, 좀만 더 살아, 아직까지는 아니야. 보링한 지 얼마 됐는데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원래 보링하면은 거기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된대요. 자동차 엔진 보링 한번 하면은 뭐 새 거만큼 안 되겠지만 그래도 새 거도 뭐 어차피 뭐 다 이렇게 끼워 맞춤해서 다 깎고 그러는 거라.
키우는 23살님이 정비는 잘하시나요?
정비는 못하죠 뭐. 저도 원래 처음에 일하기 전에 그 자동 그 트럭 있죠, 트럭 정비하는데 거기 취직했었어요. 우리 형이 야, 정비 이런 거에 막 돈 벌어 가. 근데 바로 도망 나왔죠. 그거 보니까 아, 저는 이제 꼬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렇게 뭐 어차피 그땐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심부름 시키는 거죠. 야, 저거 갖고 와, 이거 갖고 와. 공구 이름도 모르니까 가서 누구한테 가서 뭐 달래와, 그런 심부름 했는데 저는 이제 시간 되면 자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자다가도 뭐 이렇게 뭐 차가 고장나고 그러면은 들어오면은 일어나서 그거 고쳐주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달밤에 체조를 하는 거지, 일어나서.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을 하면은 안 되겠다 해서 도망 나왔어요. 그때 형이 그러더라고요. 야, 이놈아, 그거 좀만 버티면 마, 그거 좋은 건데, 아유, 그랬죠. 그것도 엔진 쪽으로 갔거든. 형이 하부 쪽으로 가면 고생한다고, 하부는 안 된다고. 엔진 쪽으로 가야 돈도 벌고 몸도 편하다고 엔진 배우라고 그랬었는데 그 일을 계속했으면 또 어떨는지도 모르죠. 항상 뭐 후회와 실수와 뭐 그러면서 사는 거죠 뭐. 나중엔 또 이런 일로 정착을 해가지고.
키우는 23살님이 전낮잠 자려고요.
아, 그래요? 벌써요? 벌써 <laughs> 좀 있으면 밤잠을 잘 시간에 낮잠을 잔다고요? 그래, 낮잠을 아직 못 주무셨나 보군요. 그래도 한두 시간 자고 또 일어나서 또 뭐 해도, 그죠? 그럼 어떻게 지금 당장 자실 건가요? 그러다 노또 맞았으면 어떡하실라고 그래요? 응?
그러면 낮잠 푹 주무세요. 저녁은 드시고 주무세요. 배고프면 또 자다가 깨는 수가 있어요. 잠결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면 깜짝 놀라 딱 일어나서 또 뭘 드시는 것보다는 조금만 살짝 많이 아니고 드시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누님이 들어와야 내 몸 증상을 알고, 야, 너 늙어서 그러는 거다 딱 진단을 내릴 건데 진단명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네요. 경로당 가서 동네 어르신한테 물어봐야 되나? 어르신, 몸이 막 조여오는 것처럼 뼈가 그렇게 아프죠? 왜? 아우, 그러면은 그러겠지. 늙어서 랜단다. 그게 나는 아닌 것 같은데도 몸이 반응을 하나? 나는 아닌데 몸이 느끼나 봐요. 내 상태를. 큰일 났구만. 허리 위에 어깨 아래 뭐 약간 뼈를 구부린다는 듯한 그런 건데 모르겠네, 확실하게는. 누님이 좀 얘기 좀 해줘요.
푸른 이사기님이 간.
누나 나 뭐 좀 물어보려고. 누나는 잘 알 것 같아. 이게 비가 와서래나 나이가 먹어서래나 허리 위로 어깨 아래로 약간 찌뿌둥해. 막 뭘 이렇게 뼈를 꽉 조이는 것처럼. 그게 나이 먹어가는 증상이야. 어때? 나 몰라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뭐 그렇게 무거운 거 들린도 없는데, 그래서 그거 좀 물어보고 싶었어. 누님께서는 모르는 게 없잖아요.
예? 한번 가르쳐 주세요. 나이가 먹어서라는 건가? 어쩐 건가?
장승현 비사디님이 잠을 잘못 잤나봐.
아, 그래? 아, 잠을 오늘 한 7시 20분까지 냈다 자버렸어. 그래서 몸이, 아, 역시 침대가 너무 물컹한가?
장승현 비사디님이 옆으로 잤는가 보네.
아, 그래요? 옆으로 자면 그래요? 아, 옆으로도 자고, 자빠져도 자고, 엎어져도 자고, 뭐 이렇게 앞으로 뒤집어, 뒤로 뒤집어, 뭐 이렇게 자긴 자는데, 혹시 자다가 마누라가 발로 차버렸나? 이 새끼 왜 이렇게 달라붙어? 이러면서 발로 뻥 찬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옆으로 자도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아픈가? 아무튼 노환 증상은 아니라 이거지? 일단은. 그럼 내가 힘을 받지. 아유, 허리를 한번 꺾을 수도 없고.
장승현 비사디님이 어깨도 아파 옆으로 자면.
너 어깨는 안 아파. 약간 어깨 아래, 허리 위에. 이게 몇 번 몇 번 척추라 그래야 돼? 뭐 무거운 거 들면 뭐 허리 위에 좀 아픈 것 같은 느낌 있잖아. 허리 위에? 허리는 아닌데 위에. 무슨 말을 하는지 나도 모르겠네. 아무튼 저녁은 드셨습니까, 누님? 누님이니까 좀 그러네. 누나, 점심은 드셨어요?
장승현 비사디님이 가벼운 운동 그래 집에서.
가벼운 운동? 이게 가볍게 숨쉬기 운동은 하고는 있지. 매일 숨쉬기 운동?
장승현 비사디님이 둘째네 가서 먹기로 했어.
아, 둘째네 가서? 아, 저기라 그랬지? 생일이라 그랬지? 맛있게 먹어, 누나. 나도 물어보고 뭘 먹을 건지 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
장승현 비사디님이 그대 알림이 안 왔어.
그래?
장승현 비사디님이 아니야 지나갔지 생일은.
아, 그래? 아니 뭐 생일에서 뭐 먹는다 그랬잖아. 그래요? 그렇군. 그럼 뭐 먹을 거야? 뭐 맛있는 거 먹을래나? 우리는 뭐를 먹을래나? 감자탕에 쇠주 한 잔을 먹을까? 순댓국에 쇠주 한 잔을 먹을까?
장승현 비사디님이 먹었지 똥 됐지.
<laughs> 그랴? 에이, 그렇군. 우리는 뭘 먹어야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날런지. 아이고. 오늘은 무엇을 먹어야 하나. 집에서 또 밥 딱 해놓고 기다리고 있구만. 우리 마누라는. 어디 가서 뭘 먹어? 집밥이 최고지. 아, 올해 김치 엄청 잘 됐어. 아주 그냥 너무 맛있어 김치가.
장승현 비사디님이 우리네하고 닭도리탕 먹는데.
아, 닭도리탕. 그래? 아, 아니, 그런 걸, 아, 치킨 먹자 그랬구나. 아, 치킨에 그냥 맥주 한 잔 먹으면 되겠네. 아이고, 치킨 먹자 그랬어 아침에. 아, 이렇게 진짜 기억력도 안 좋아가지고 참. 에이, 참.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그냥 기억력도 안 좋으면서.
장승현 비사디님이 그래 솜씨가 좋다고 하던데 부천분이.
그래? 솜씨가 좋다고 그래? 참.
장승현 비사디님이 많이 먹어.
네, 알겠습니다, 누님. 누님도 맛있게 저녁 드세요. 맛있게 먹고 커피도 한 잔씩 먹고 그래. 맛있게 닭도리탕 드시고 커피도 한 잔 드세요. 아메리카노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한 잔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물론 뭐 한 잔 드시겠지만, 그래도 여기 다리 명당 자리구만. 바로 후진하면 되는 자리. 맛있게 저녁 드세요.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녕. 맛있게 드세요. 저녁. 안녕. 맛있게 드세요.